안녕하세요. Grunjulina입니다.
안녕하세요.
업설리트 채색 들어갑니다.
노란색은 뭐 이미 발라져 있어.
저거는 바이오 에어 컬러 중에 누리끼리한 저 색깔로,
예. 아, 누리끼리 한 색깔이에요?
영어로 하면은 뭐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밑색을 발라두신 거죠?
바르고, 저거 인형 칠할 때처럼 밑에 부분은 조금 더 어두운 옐로우로 칠해주고, 그래서 톤을 만들어줬어.
어, 음, 음, 그랬구나.
양감을 일단은 기본적으로 만들어주고,
우리가 영상에는 못 담았지만 말로 때워주는
그치. 나름 비밀이야.
<laughs> 영업 비밀 같은.
거기에 카메라가 없어.
아, 근데 형 이게
그 슬픈 비밀. <laughs>
색 조합이 잘 어울려. 이 노란색 계열하고 회색이.
그치.
예.
회색이 여러 컬러랑 잘 어울려.
어,
저 레드 계열도 잘 어울리고 블루 계열에도 되게 잘 어울리지.
어, 그치, 그치. 아니, 나 근데 저런 부분 칠하는 거 짜증나던데 나는.
나도 나
아니, 마스킹도 없이 어떻게 참 잘 돼요.
참고 하는 거야.
그래도 보면. 어,
그러니까 붓이 좋다니까.
어, 어, 어.
저 회색 잘 어울리잖아.
그니까.
그래서 옛말에 그 회색 분자 뭐 이런 얘기 있었잖아.
어?
회색 분자가 어디에나 잘 어울리니까 들키질 않는 거 아니야.
맞네.
그지?
어, 그러네.
그렇다니까.
어,
그런 줄이나. <laughs> 아니, 노란색만 전체 다 있으면 물론 중장비가 그런 것들이 많잖아.
심심하지.
한 톤으로 쭉 칠해버리는 경우가 많은데, 근데 그거보다 회색으로 조금은 더 다양한 색 분배의 다양함을 줘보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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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진짜 말씀 들어보니까 중장비 필이야.
그치?
지금 파워로더 뭐 이런 느낌.
난 솔직히 무기류보다 중장비류가 훨씬 더 매력이 있더라고.
음, 저도 그래요.
맞아. 히히.
그러니까 업설리트 키트인데 그냥 내 맘대로 키트이 되는.
그치. 외계인이 중장비로 줬을 수도 있는 거 아니야.
뭐 어차피 알아서 쓰라고 준 거니까.
그러니까.
어. 아, 참 잘 어울린다, 색깔.
아크릴 계열로 칠했는데, 그러니까 붓으로 하면은 그 물기를 많이 주면은 좀 얇게 도포되잖아.
음, 그쵸.
근데 일부러 물을 조금만 넣어주고 좀 더디게 마르더라도 피막을 두껍게 해야지 하고 물을 거의 안 탔어.
묵직하게. 어, 음,
그러니까 피막도 두껍고 좋더라고.
음.
저거는 저게 모양새를 보니까 원래는 현용 미군들이 쓰는 그게 뭐냐, 아니 모포도 아니고 스폰지 같은 깔개 그런 재질인 것 같아.
모포? 아, 어, 어, 어.
도톰해 갖고.
어,
그래서 그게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색깔이 있잖아.
맞아요.
그 속칭 우리가 말하는 국방색인데 약간 회색 도는 그런 느낌으로 하려고 아까 저 위에 있는 짙은 그 올리브 드랍이랑 옆에 있는 회색을 섞어서 칠한 거야.
어, 어, 음. 저것도 노란색하고 잘 맞아요.
그치.
예.
저 색깔이 사람들이 파란색하고 노란색을 섞어서 만들려고 하다 보면 채도가 높게 나오거든.
음, 음,
저 색깔은 블랙과 노란색을 섞으면 olive drab 색깔이 딱 나와.
음, 음,
그거는 어렸을 때 색을 조합해 보면은 충격이었어. 저 색깔 나왔을 때.
음.
아무튼
야,
구석구석 내가 이건 내 잘못이지.
어.
내가 저렇게 개조를 해놨으니 구석구석 색칠하기가 어렵잖아.
원래 나중 생각 잘 안 하시잖아요.
그치?
뭐 할 때.
그리고 좌절하고 나는 왜 이럴까?
어, 어. 현재만, 어,
옛날에 담임 선생님들이 혼낼 때 그런 거 시켰잖아.
어.
나는 왜 이럴까? 예전엔 안 그랬는데. <laughs>
기본색이 완성됐었죠. 이렇게.
그치?
야, 처음 보는 물품이 등장했어.
저게 그 원래 수채화 하는 뭐 캘리그래피나 아니면은 무슨 그 그림 같은 거 그리는 수묵화 같은 거 그리는 분들이 물을 넣어서 사용을 하는 건데, 그렇지.
어, 응, 어, 어, 어. 물펜이구나. 어, 어,
워터칼라 뭐 식갱이 뭐 이런 건데, 저거를 에나멜 시너를 넣어서 블렌딩 해주는 데 쓰면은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일단 사본 거야.
어,
오늘 이게 그 퀴즈 탐험 신비의 세계처럼 모험을 떠나는 거야.
음,
어떻게 될지 몰라. 그래서 지금 저 돌리는데 나사선이 반대인 걸 모르고 계속 돌린 거야.
어, 어. 안 열려.
안 열리는 거지. 내가 늘 한 번씩 이런 뻘짓을 한다 그랬잖아. 오늘의 뻘짓은 저거야. 그지? 순식간에 열리는데 계속 이상한 행동을 하고 있었잖아.
어, 어. 반대 방향으로. 그래서 에나멜 시너를 넣고 써본.
음.
아니, 근데 털이 뭐 안 녹아요?
저게 말털로 되어 있어서 저게 보니까 대부분이 그냥 합성 수지로 되어 있는 게 하얀색 털로 된 것들이 많아.
어. 음,
근데 뒤지다 보니까 저게 말모, 그러니까 마모라고 되어 있더라고.
음, 음,
그래서 그거를 일단 그 위험을 좀 줄일 수 있을 거 아니야. 합성 수지보다는.
음. 어, 그러겠죠, 아무래도.
어. 그래서 저렇게 짜서 붓에다가 에나멜을 이제 적셔줘서 쓰면 되는데 모든 붓이 처음에 사면 다 이렇게 뭉쳐서 그치.
어, 어, 어. 빳빳하지. 어, 풀 먹인 것처럼.
그걸 한번 풀어주는 거야.
어, 막 거품이 뿍뿍 나온다.
자, 풀렸지. 그치.
어,
또 요거를 정말 결론적으로는 성공적으로 테스트가 되었어.
쓸만했어요?
아주 괜찮았어.
어,
그러니까 초반에 washing 할 때랑 나중에 weathering 할 때도 유용하게 쓰이겠더라고.
어, 음. 그러면 뭐 프라모델용 도구로서 아주 쓰임새가 괜찮겠네.
그치? 타미야 관계자 여러분, 굿스마일 등등 한번 보시면.
어, 어,
근데 이런 거 이미 쓰고 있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
아, 아.
일본은.
그쵸, 뭐 도구는 자기 편하게 쓰기 나름이니까.
그지 않아? 저게 일본 회사야.
어,
그러니까 나랑 비슷한 생각을 내가 지금 실행을 했으면 내가 언제나 그런 적이 많거든.
어, 누군가 이미,
누군가 이미 하고 있거나 거의 동시대에 같이 시작을 했거나.
어, 사람 생각이 다 거기서 거기라.
그랬지. 이렇게 꾹 짠 다음에 휴지로 지금 washing을 하는 거야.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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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저 봐. 묻어나오지. 그러니까
어쨌든 저는 처음 봐요. 어.
나도 처음 해봐. <laughs>
아니, 되게 편하겠는데?
그리고 장점이 원래는 조그만 종이컵이나 아니면은 샬레 같은 데다가
어, 담아놓지, 신나를.
시너를 담아놓고 쓰는데 붓을 헹굴 때 되면은 그 액체가 지저분해지잖아.
맞아요. 막 계속 검해지지.
그치?
어.
내가 washing한 재료들이 거기 계속 녹아드는데 요거는 붓만 꾹 짜서 묻어있는 애들을 씻겨 내려보내면 끝나니까 되게 절약되고 좋더라고.
음, 어, 그러겠네, 신호가. 어,
내가 아까 처음에 짜 넣은 에나멜이 다 쓰지도 못했어.
어, 어.
저 상태로 계속.
아, 그러겠네, 진짜. 계속 깨끗한 상태의 것이 밀려 나올 테니까.
그지, 그지.
어.
그래서 나름 와, 나 되게 대견하다 이러고 있었지.
오,
괜찮은 생각이었어. 막 이랬어.
어,
진짜로 이거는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 다들.
어, 그러니까요. 되게 편하게 washing이 되네.
저 제품이 나무란가?
어, 어,
나무라라는 데서 water brush인가? Watercolor brush인가? 이렇게 치면은,
Watercolor brush?
그 다음에 서울에 사시는 분들은 호미화방 가시면 후문 드나드는 입구 그쪽에 자리 잡고 있으니까
어. 겁나 디테일한 안내.
왼쪽 세 번째 줄에 걸려 있으니까 <laughs> 그거 사시고요. <laughs>
예. 아,
저 말고 인조모를 한번 테스트 해보시고 싶으시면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댓글 남겨주세요.
네.
어, 아,
누군가 쓰고 계셨으면 내가 원조야 하셔도 제가 할 말은 없으니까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생각하는 게 거기서 거기시군요. <laughs>
아, 나는 형 이 Humbrol 뚜껑 딸 때 저 그 감성이라고 그래야 되나?
그지, 저거 참 오묘한 감성.
그게 좋더라.
짜증나는데 기분 좋은 감성.
어, 똥 하고 따질 때
맞아.
페인트통 같이 생겨.
근데 도구가 있을 때는 전혀 짜증이 안 나거든?
없을 때 손톱으로 하려면, 어.
없을 때는 너무 짜증나, 저거. 열쇠 동원하거나.
아니, 근데 너무 이뻐요. 저 그 미니 페인트 통 같이 생겨서 Humbrol 도려는.
저 약간 그 yellow deep color?
음.
저거는 내가 되게 오래 썼어. 아시넨크리거 때부터 써갖고.
아니, 그러니까 이게 형 보면 항상 색을 여러 톤을 막 쪼개가지고 쓰니까 이렇게 완성해 놓으면 볼 때 좀 색감이 오묘한 것 같아.
그렇구나.
어. 저 같은 사람들은 그냥 노란색이면 노란색, 파란색이면 파란색 이렇게 칠해놓고 그냥 뭐랄까 쉐도잉 좀 해주고 하이라이팅 좀 주고 이러고 끝이니까.
음, 음, 음,
근데 내가 이게 형 하시는 걸 보면서 이런 걸 좀 배웠어. 색을 되게 여러 톤으로 쪼개는 거.
음.
어, 모형이 이쁘다.
뭐 그것도 하나의 고민이 되고 재밌어.
음,
그거를 계획하는 것도 재밌고.
음,
요것도 노란색 발라주고, 펴 발라주는 거야.
펴주는구나. 음, 어.
아까 그 노란색 찍어 바를 때 되게 대충 바르잖아.
하고 워싱할 때도 쓰고 이렇게 해서 블렌딩 할 때도 쓰고.
그치?
어,
심지어 붓은 늘 깨끗하다는 거.
<laughs> 좋네.
나무라 관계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우리 무슨 형 영업사원 해도 되겠어.
그치?
뒷광고 아닙니다.
뒷광고 아닙니다.
형 이거 호미화방 가서 사신 거죠?
내돈내산입니다.
아, 재밌다.
이렇게 써보시면은 좋다.
어, 어, 그러네, 진짜.
이렇게 하고 그 이제 뭐 녹 흘러내리고 할 때도 저걸 썼거든.
어, 어,
근데 그거 할 때는 뒤에서 짜주지 말고 기존에 있는 에나멜 시너를 최대한
어, 어. 점도가 좀 그러니까 높게.
그치.
어, 수분이,
그러니까 기름기를 많이 없앤 상태에서 써주면은 그 흘러내리는 느낌 이런 거를 많이 표현할 수 있지.
어. 근데 이게 지금 우리가 테스트 해본 지 얼마 안 됐잖아요. 저 담아놓고 막 몇 달 되면 털이 흐물흐물해지는 거 아닐까?
그러니까 그때가 되면은 그 현상을 또 보여드릴 거지만, 그래서 그 현상을 줄이기 위해서 이제 천연모를 한번 사본 거지.
어, 음.
인조모는 그럴 가능성이 있잖아.
전혀 탈색되는 거 아니야?
아마 저러다 이제 툭툭 빠지고 내 머리처럼 돼 있고 막 그럴 것 같아.
<laughs> 그니까 막 우리 뭐 애들 맥주로 머리 감으면 노래지고 이런 것처럼.
그치. 그렇게 될 것 같아.
어, 요거는 이제 뭐 하는 거야? 아,
아, 그리고 보관할 때 거꾸로, 그러니까 붓 쪽으로 수분이 안 떨어지게 거꾸로 꽂아놓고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아.
음, 음. 아, 마른 상태가 좀 유지돼. 마른 상태가 유지되도록. 어.
저거는 그거요. 유화 성분?
어, Weathering 어쩌고죠 저게?
분재에서 나온 거?
Chipping?
Chipping 느낌도 나고 저게 녹을 위해서 나온 애기더라고.
어, 음, 음.
그러니까 기존에 쓰던 녹 색깔보다
아, 나 이 볼 때마다 형 이렇게 슥슥슥슥슥슥슥 하는데 효과가 이쁘게 나는 거 보면 참.
얼마나 게으르면 저렇게 하겠어. 쓱쓱 스킬이.
그게 사람들이 게을러서 도구가 자꾸 발명되는 거야.
그럼 당연하지. 두 번 썰 거 한 번에 썰으려고 노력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그게 그 새마을 식당 가면은 돼지고기 자르는 가위 알지?
어,
네 개인가 달려있는 거. 그게 얼마나 게으르면 그걸 했겠어.
한 방에 막 네 조각씩 떨어져.
그러니까 다 그런 거야. 그리고 요거는 내가 좋아하는 녹 표현할 때 좋아하는 XF9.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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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를 진하게 해서 꼭꼭 찍어주면은 까진 느낌하고 녹 떨어지는 느낌 그런 거 만들어주기 좋지.
음, 음,
저것도 아까 그 나무라 브러쉬로 할 때는
음. 삭.
수전증 때문에 그런 거야. 그걸로 할 때는 다 마른 다음에 그걸 사용해주면 훨씬 좋다.
어, 어,
근데 저렇게 지금 하는 것도 내가 늘 얘기하지만 저러면서 그냥 연습을 해보는 거야.
어.
나중에 다시 막 덮어 저거.
연습해보고. 어, 어,
됐다. 다음에도 이렇게 해야지. 잊어버리지 말아야지. 이런 식으로 하는 거야.
어. 아, 근데 지금 요 정도 딱 오니까 아까랑 또 느낌이 달라. 좀 육중해 보여.
그지. 그 chipping이 되게 중요해.
어, 어, 어.
Weathering 같은 게 굉장히 중요해.
그리고 이 단 면적이 단색이 아니야.
그지.
그냥 노란색도 되게 복합적이야.
그냥 평평한 거를 평평하게 한 색깔로 칠하게 되면 진짜 재미가 없어.
여러, 어, 그쵸, 그쵸. 어,
숫자 2를 그냥 써본 거야.
어,
저 붓을 대기 전에 계속 고민한 거야.
어,
몇을 쓸까?
어.
4자는 짜증나게 생겼어. 혼자서 그런 생각을 하는 거지.
이 자는 직선과 곡선이 공존하니까 디자인적으로.
그치. 3자는 그 어려운 곡선을 두 개나 만들어야 돼. 이런 고민을 하면서 2자로 가자.
아니, 근데 지금 거의 데칼 수준인데?
멀리서 봐서 그래.
어,
그러니까 처음에 저걸 쓸 때 약간 각지게 시작을 해.
어, 어,
그 다음에 그 라운드들을 채워주면 되니까.
어.
원래 chipping할 때도 원래 저 색깔을 칠하고 나서 chipping을 하는 게 훨씬 효율적이잖아.
와, 음,
근데 지금도 그냥 다시 한번 위에다가 덮을 때의 색을 까진 것처럼 슬쩍슬쩍 대충대충 이렇게 점 찍어가면서 하고 있는 거야.
음, 음.
그러니까 얼마나 게으르면 그러겠어.
한 방에 가려고.
그치? 어머 까먹었네 이러고 지금 저러고 있는 거지.
어. 나중에 형 그리고 이거 이래놓고 또 다시 지워버리잖아 밑에.
그러니까 내가 이제 연습한다 그랬잖아.
어,
내가 붓도장 한 것처럼 붓도장 까진 것처럼 붓으로 찍어서 만들 수 있을까?
어, 어.
한번 해봐야지. 그러고 막 하는 거야.
근데 이쁘다. 아, 이쁘게 나왔다 이거.
이미 지금 상태는 저게 아니지만 요 영상이 담겨 있으니까 우리의 추억 속에 <laughs> 남겨놓도록.
음, 음. 어. 야, 형이 영상 좋은 것 같다.
그다 그다 그다.
어, 남겨놓고서 그죠? 음.
저 때가 좋았지 하면서. <laughs>
어,
이것도 이제 한쪽 팔에만 비대칭으로 해주는 게 또 예쁘잖아.
어, 그쵸.
오른쪽 팔에만.
완장을.
저쪽 팔에 이제 백신을 맞았다는 거지.
어. <laughs> 아우, 저는 백신 맞고 고생해갖고 그냥.
난 어제 맞았어.
와, 해롱해롱하죠.
아니 아직 그런 건 없는데 그냥 어깨가 좀 아픈 정도?
음, 음.
그래서 이거 주사 맞고 어깨 아프다고 오늘 집사람한테 어깨 아파서 이불을 못 개겠어요. 그랬어.
<laughs>
그런 핑계도 할 수 있고 좋더라.
아우.
집사람 이거 듣잖아. <laughs>
<laughs> 그러니까 형수님도 방송을 보실 텐데.
아이씨, 죄송합니다.
어. <laughs> 오늘부터는 이불 잘 개시면 됩니다.
네.
어, 강철 브러쉬다.
괜히 한번 해보는 거야.
어, 음,
그 봐. 손으로 하다 당황하고 잠깐 멈칫하지.
음. 근데 뭐 나름 자연스럽게 됐어. 어머, 뭉탱이로 떨어져 나갔어.
그러니까 저게 전에는 알코올하고 물하고 세 개를 갖다 놓고 했잖아.
어, 음, 음,
근데 이번에는 그냥 그 80% 알코올만 갖다 놓고 한 거야. 그러니까 순간 그냥 다 벗겨져 버리는 거지.
음. 어, 여기는 이쁘게 떨어졌어.
그러니까 아까 저 오른쪽 팔에서 감각을 익힌 거지.
아, 뭉탱이로 나가는 거.
이렇게 묻었을 때는 살짝 펴주고 콕 찍자.
어, 이런 데는 이쁘게 벗겨진다. 아, 이렇게 완성. 아, 이쁘네.
전선 저거,
근데 사진이 좀 화사하게 나왔다. 실제로는 육중한데.
이거 그냥 딴 때랑 다르게 폰으로 찍었어.
어, 어. 근데 좀 허전해 보이기도 하고 뭔가가 <laughs> 사람이 없어.
운전자. 그래서 이제 이거를 사람을 뭘로 할까? 어느 것을 고를까요? <laughs> 진짜로 그렇게 선택을 했어.
어, 어,
딩동댕인 거지 방금 그게. 그래서 DF 모델의 신제품.
어,
이게 한국전 모양일 거야.
어.
그때 패션인데 이제 저걸 하면은 예쁘겠다 싶어서 뜯어서 보는 거지.
아, 옆에 세워두면 어,
왠지 약간 중장비스럽잖아. 아저씨 옷이, 모자도 그렇고.
음, 음. 그러니까 좀 공장 옷처럼 작업복처럼. 어. 그래서 요거 어떻게 만드시게요?
일단은 이 영상을 보니까 아, 이 영상 괜히 넣었나? 라는 <laughs> 생각이.
아니 요새도 저 작업 바쁘셔가지고 지금 예, 못 하잖아요 제대로.
그래서 고민 중이야.
어, 세워놓으면 이쁘긴 하겠다.
그나저나 저기 어떤 선생님께서 연락을 하셔서 뭐 좀 내가 열심히 무엇을 만드는 거를 응원한다고 하셔서 그걸 좀 해보려고.
음, 어, 아,
뭘까요?
안녕히 계세요.
<laughs> 안녕히 계세요.